강화도의 중학교 일 학년 학생들이 미래 직업 토론으로 진로를 모색하고 있습니다. 도서 지역이기 때문에 직접 진로 체험을 할 수 없다는 단점을 극복하고 있는 건데요. 고동혁 기자가 현장을 소개합니다.
강화도 동광중학교 대강당 삼삼오오 머리를 맞댄 청소년들이 열띤 토론을 벌입니다. 이야기 주제는 미래의 직업과 연결됐습니다. 하늘을 나는 드론 산업의 발전 방향은 물론 가상현실 영상이 미래에 미치는 영향 등입니다. 학생들은 서로의 아이디어를 자유롭게 공유하며 진로에 대한 탐색을 이어갑니다.
그냥 교실 너무 갑갑하잖아요. 막 교과서대로 가면 너무 갑갑하잖아요. 거기서 벗어나가지고 이렇게 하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저는 생각지도 못한 애들의 생각을 알 수 있어요.
토론의 핵심은 소통과 경청입니다. 또래들의 의견은 어느새 흰 종이를 가득 메워갑니다.
드론에 대해 얘기를 했는데요. 여기 와서요. 어, 학교에서 안 해봤는데 여기서 하니까요. 재밌었어요. 더, 더, 더 재밌었어요. 되게 공부처럼 편하게 하니까 더 재밌었어요.
드론이 막 좀 실생활에 도움이 된다고 그런 얘기 나왔었고, 막 범죄에 이용할 수도 있고 아니면 막 비나, 비상 상황 때 사용할 수도 있겠다고 얘기가 나왔어요.
학생들이 만들어가는 강화미래마을 만들기 프로젝트입니다. 이십 년 뒤 강화도의 마을을 미리 그려보는 겁니다. 그 속에 필요한 직업을 설계하며 자신의 꿈을 찾아갑니다.
아이들이 좀 더 열린 생각, 열린 공간에서 서로의 생각들을 소통하고 공감하다 보니까 정말 다양한 의견들이 나오고 그 한 자리에서 한 주제만 갖고 토론하는 게 아니라 여러 자리를 또 이동을 하면서 하다 보니까 그 한 주제에 나올 수 있는 내용들이 답, 답이 여러 가지 답변들이 나오다 보니까 좀 더 다양한 아이디어들이 만들어지는 그런 작업들이 생기거든요.
강화 자유학기제 프로젝트에는 강화군 전체 중학교 일 학년 학생 사백육십여 명이 참여합니다. 토론은 물론 미래체험, 그리고 캠프 활동을 거쳐 오는 십이월 최종 발표회를 열 예정입니다. 티브로드 뉴스 고동혁입니다.